텃밭 농사도 정말 제각각입니다. 어떤 분은 가장 재배하기 쉽고 일손이 적게 가는 작물을 선호합니다. 들깨나 참깨, 콩 같은 작물을 심더군요. 그러나 손바닥 농장은 그 반대입니다. 몸에 좋은 것, 가족들이 원하는 것, 내가 심고 싶은 것. 이러다 보니 좁은 텃밭에 심을 것은 넘쳐납니다. 생강도 심고 싶은 작물이었는데 정말 심을 곳이 없었습니다. 재배해본 경험도 없고 그래도 생강 농사 공부를 해보니 일조량이 적어도 된다고 해서 올해는 시도해 보았습니다. 어릴 때나 지금이나 생강 농사 짓는 것은 봐오지 않았지만 작물의 성장 원리는 같으니 그리 겁날 것은 없습니다. 먼저 씨생강을 인터넷으로 주문하여 받았습니다. 그 양은 지금 기억하지 못하지만 바로 요만큼입니다. 심을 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최소량으로 주문하였지 싶습니다. 일단 감자 상광채하듯 씨생강을 햇빛에 며칠 말리고는 삼월 이십육일 스티로폼 박스에 상토를 깔고 알맞게 뗀 씨생강 조각을 놓고 그 위에 또 상토를 덮은 다음 물을 주어 싹을 내었습니다. 토란이든 강황이든 이 생강이든 모두 열대 여러 해살이 작물이므로 일찍 재배하여 늦게 수확할수록 굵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알뿌리 작물은 싹이 나오는 기간은 한 달 이상 걸립니다. 지금 심고 있는 날짜가 오월 오일이므로 씨생강 묻어주 싹 틔운 지 꼭 한 달 나고 열흘이 지났습니다. 내년에는 삼월 중순에 싹을 묻어 최소한 한 달 이십 일은 확보해야겠습니다. 어쩌면 두 달이 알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온 시설에서 최적 온도로 싹을 내면 한 달이면 충분하지만 우리같이 그런 시설이 없는 곳에서는 모종기간을 좀 더 길게 잡아야 합니다. 심는 자리는 포도나무와 구기자 사이의 한 골 분량의 땅입니다. 여기 이 좁은 공간에다가 작물을 심는 데는 나름 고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계 지역을 관리 안 하니 뱀이 출몰한다는 점입니다. 유튜브에서 보면 이거 하면 뱀 절대로 안 오고 저거 하면 뱀 퇴치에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딱히 이것이라고 하는 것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출몰 위험 지역에 냄새나는 것 뿌리고 사람 발자국 소리가 나면 뱀 출몰이 적습니다. 다들 무멀칭에다가 생강을 심고는 볏짚을 덮어 수분 증발을 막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에는 관리상 멀칭을 하고 심었습니다.
배수만 원활하면 굳이 무멀칭으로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무멀칭을 하고는 잡초 방지를 위해 토양처리제를 뿌리지 싶습니다만 우리는 아직 토양처리제 사용해 보지 않았습니다. 크게 해롭지는 않아 보이는데 관념이란 참 무섭습니다. 생강을 심고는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 짚 대신 상토를 덮었습니다. 짚을 구하기도 그렇고 이런 곳에 얹기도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포도덩굴과 구기자 사이에 좁은 틈에서도 생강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싹대도 늘어납니다. 이 싹대가 많이 늘어나야 수확량이 많습니다. 강황이나 생강이나 분해를 하면서 뿌리가 늘어나니 포기당 생강량은 싹대의 수와 싹대의 굵기에 달렸습니다. 멀칭을 하면 잡초 예방이나 수분 증발 방지에는 도움이 되나 싹대가 비닐에 막혀 올라오지 못할 경우도 있으니 미리 뿌리 근처에는 비닐을 뜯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생강 재배에서 멀칭을 하는 경우는 잡초 방지에도 보습에도 도움을 주지만 배수가 잘 안되는 곳에 멀칭을 깔면 습기가 많은 곳에 잘 오는 뿌리 썩은 병 등이 생길 수 있으니 언제나 상황 봐서 선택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틈바구니에서도 생강은 큰 병 없이 자랍니다. 햇빛은 당연히 부족해도 배수로 옆이다 보니 배수는 잘 되는 편이니 큰 병 없이 잘 큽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일, 시기적으로는 생강을 캘 때가 되었지만 아직 우리 생강은 이렇게 잎이 싱싱합니다. 가을에 캐는 뿌리작물은 잎과 줄기에 있던 양분이 아래로 내려간 후에 캐는 것이 뿌리 굵기도 다소 낫고 약성도 더 낫습니다만 일기예보에 날씨가 추워진다고 합니다. 아무리 일조량이 부족해도 재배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일조량이 부족하여 그런 건지 아니면 좀 일찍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다소 아쉽지만 이거라도 수확하는 게 어디냐 싶습니다. 원래 처음 재배해서 무엇이 문제인지 살펴보고 내년에는 양을 더 많이 심으니 좀 더 굵은 뿌리를 얻어야겠습니다. 잎이 다 마르고 캤으면 다소 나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대부분 내년 씨생강으로 쓸 것이니 서리를 맞기 전에 캤습니다. 그렇지 않고 김치 담을 때 쓰거나 생강차나 편생강으로 사용할 것은 서리를 맞아도 될 것입니다. 흙을 털어낸 뿌리는 이것도 다른 것처럼 한 일주일간 큐어링을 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손가락만큼 남긴 대도 잘라내고 스티로폼에 흙과 섞어 시토란 고구마 관리하는 곳에 두면 될 것입니다.
생강 농사를 지어본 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마른 흙보다는 다소 젖은 흙에 보관하는 것이 낫다고 하는데 긴 기간 동안 수분 보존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관하다가 노지 생강은 보통 오월 초에 심으니 역산하여 한 달 보름이나 두 달 전에 물주고 싹 틔울 생각입니다.